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enth of September twenty twenty-five, uh, Wednesday. This time I, I want to talk about 아이온큐, 케어젠 and 코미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온큐가 수요일 새벽에 좀 급등이 있었습니다. 칠 점 이구 퍼센트 올랐다가 애프터마켓에서는 조금 떨어졌습니다. 어, 일 점 이구 퍼센트 이제 떨어지기는 했는데요. 어, 그 주가 급등했던 원인은 에, 미국에서 그 고용 통계 수정 발표가 있었는데, 에, 원래 처음에 이제 발표했던 것보다 좀 더 여러 가지 광범위한 자료들이 들어오다 보면 어, 그 수정을 하는데, 에, 처음 발표했던 것보다 상당히 안 좋은 걸로, 그리고 어, 지금 팔월 달에도 그, 그러니까 점점점 고용 통계 지표가 안 좋아진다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음, 빅 컷 기대감이 점점 올라가고 있다 이러면서 어, 미국 주가가 전반적으로 상승을 했는데, 특히 이제 에, 양자 컴퓨터 관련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 대규모 투자가 계속 필요하기 때문에 금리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유리한 점이 있겠죠. 이런 부분이 있고, 다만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빅 컷이 되면 그만큼 경제가 안 좋다는 거기 때문에 영 점 이오 퍼센트 어, 내리는 게 더 나은 선택 아닌가 <clears throat> 그런 생각은 계속 드는데, 하여튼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케어젠, 케어젠이 지금 사상 최고가를 경신한 이후 계속 이제 약간은 횡보하고 있는데, 에, 앞으로 성장 가능성은 상당히 큽니다. 어, 다만 아직까지는 좀 더 확인해 봐야 할 데이터는 있습니다만, 어, 지금 화요일날 사 점 삼팔 퍼센트 올랐고 애프터마켓에서는 상승폭을 조금 더 확대해서 사 점 오칠 퍼센트 올랐는데요. 음, 지엘피 펩타이드 보충제, <clears throat> 요게 이제 비만 치료제인데, 에, 건강기능식품으로 약이 아닙니다. 다만 음, 의약품에서 쓰이는 펩타이드 성분이 들어가서 어, 효과가 어, 의약품 못지않게 좋은 것으로, 또 의사 처방이 필요 없기 때문에 아주 비만이 심하지는 않지만 나는 살을 좀 빼야 되겠다 이런 사람들한테는 충분히 매력적인 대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에, 앞으로 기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음, 눈 치료제, 황반변성 치료제인데 점안약 신약이라 그래서 원래 이제 눈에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눈에를 주사를 맞는다는 건 상당히 에, 좀 쉽지 않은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음, 점안제로 해갖고 지금 어, 미국에서 임상실험이 진행 중인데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효과가 상당히 좋은 걸로, 그래서 여러 건의 기술 이전이 논의 중입니다. 그래서 이게 기술 이전 얘기가 나오면 주가가 급등할 수